지금 올림픽대교 지나서, 올림픽대교를 지나서 지금 잠실 롯데월드가 보이는데,
한 시간 정도 더 가면
올림픽대교를
아, 엄마가 먼저 가.
지금 지나서 지금 잠실 롯데월드가 지금 보이고 있는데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. 여의도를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. 여의도까지 한 10, 한 9km 정도 남은 상태입니다. 올림픽대교를 지나서 한강을 따라서 강남 쪽에 자전거 길을 달리고 있습니다. 지금 잠실 제2롯데월드, 잠실 롯데월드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